일 점 우리 모두 정말 돈이 없어요. 솔직히 말해볼까요? 우리 다들 월급날 아침에 통장 보면서 잠깐 기분 좋잖아요. 오, 이번 달은 좀 모아볼까 하면서 커피 한 잔 사들고 출근하는 그 기분. 근데 그게 며칠이나 가요? 일주일? 아니, 사실 삼 일도 안 가죠. 월세 빠져나가고, 카드값 결제되고, 보험료 나가고, 핸드폰 요금, 넷플릭스, 유튜브 프리미엄, 뭐 하나 없애기도 애매하고. 그리고 나면 항상 통장엔 비슷한 금액만 남아있어요. 많으면 오십만 원, 적으면 십만 원. 어떤 달은 마이너스 찍히기도 하고요. 그럴 때 이런 생각 들지 않아요? 나는 그냥 평생 이렇게 살겠지. 부자는 나랑은 상관없는 단어야. 돈 모으는 거, 그건 돈 많은 사람들이나 하는 거지. 맞아요. 저도 그랬어요. 아니, 지금도 가끔 그래요. 친구들 만나서 밥 먹고 술 한잔하면 오만 원은 훌쩍 날아가고, 주말에 영화 한 편 보고 커피 마시면 삼만 원. 이렇게 살다 보면 한 달이 금방 가요. 그리고 다시 월급날. 우리는 그렇게 반복해요. 일하고, 쓰고, 일하고, 쓰고. 근데 진짜 중요한 건요. 부자랑 우리의 차이가 돈의 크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차이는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예요. 부자는 시간을 자기 편으로 만들고 우리는 그 시간을 그냥 흘려보내요. 매일 똑같이 일하고 똑같이 쓰고 똑같이 불안해하면서요. 그 차이를 만드는 게 바로 복리예요. 이 점 복리는 숫자가 아니라 시간의 철학이에요. 대부분 사람들은 복리를 이렇게 생각해요. 아, 그거 연 몇 퍼센트 이자 붙는 거 아니야? 맞아요. 근데 그게 다가 아니에요. 복리의 진짜 의미는 이자율이 아니라 시간이 얼마나 흐르느냐예요. 돈이 불어나는 건 이자 때문이 아니라 그 돈이 얼마나 오래 일하게 두느냐 때문이에요. 마치 직장에서 당신이 경력을 쌓듯이 돈도 시간이 쌓여야 진짜 힘을 발휘해요. 아인슈타인이 이런 말을 했어요. 복리는 인류가 만든 가장 강력한 힘이다. 이해하지 못하면 벌을 받고 이해하면 부자가 된다. 처음엔 이 말이 좀 과장된 것 같았어요. 근데 이제는 알아요. 진짜예요. 복리를 모르면 평생 돈을 위해 일하고 복리를 이해하면 돈이 나 대신 일합니다. 이게 진짜 차이예요. 우리는 항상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돈 벌려면 일해야지. 맞는 말이에요. 근데 부자들은 이렇게 생각해요. 돈이 일하게 만들어야지. 같은 돈인데 접근 방식이 완전히 달라요. 당신이 매달 삼십만 원씩 모은다고 해볼게요. 그냥 통장에 넣어두면 십 년 뒤에 삼천육백만 원이에요. 근데 그걸 연 칠 퍼센트 복리로 투자하면 오천오백만 원이 넘어요. 같은 돈, 같은 시간인데 이천만 원 가까이 차이가 나요. 왜 그럴까요? 이자가 이자를 낳기 때문이에요. 일 년 차에 번 이자가 이 년 차에 또 이자를 만들고 그게 삼 년 차에 또 이자를 만들고 이렇게 눈덩이처럼 불어나요. 이게 바로 복리의 마법이에요. 삼 점 당신이 쉬는 동안에도 돈이 일하게 만들어야 해요. 직장인들 진짜 바쁘잖아요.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서 출근 준비하고 아홉 시까지 회사 도착해서 업무 시작하고 점심 먹고 회의하고 보고서 쓰고 상사 눈치 보고 동료들이랑 실랑이하고 야근하고 퇴근하면 진짜 아무것도 하기 싫어요. 그냥 소파에 누워서 유튜브나 보다가 자죠. 주말? 주말엔 그냥 쉬고 싶어요. 빨래하고 청소하고 밀린 드라마 보고 친구 만나고 그러면 또 월요일이에요. 이렇게 살다 보면 항상 이런 생각이 들어요. 나중에 돈 좀 생기면 투자해야지. 여유 생기면 그때 해야지. 근데 부자들은요? 그들도 바쁘지만 그들의 돈은 절대 쉬지 않아요. 그들이 회의하는 동안 그들의 주식은 배당금을 벌어와요. 그들이 골프 치는 동안 그들의 이티에프는 시장 성장만큼 커지고 있어요. 그들이 자는 동안에도 그들의 자산은 미국 시장 어딘가에서 일하고 있어요. 이게 바로 복리의 시간이에요. 몸은 쉬지만 돈은 일하는 구조. 이게 진짜 자유예요. 우리는 항상 내가 일해야 돈을 벌지라고 생각하는데 부자들은 돈이 일하게 만들면 내가 안 해도 되라고 생각해요. 그 차이가 십 년, 이십 년 쌓이면 어마어마한 격차가 돼요. 타점 돈이 없어서 못해요라는 말, 사실 틀린 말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죠. 나 지금 여유 없어. 나중에 돈 좀 모이면 할게. 백만 원도 안 되는데 뭘 투자해요. 애들 키우느라 바빠서 그런 거 신경 쓸 틈이 없어요. 근데 그건 복리를 잘 몰라서 그래요. 복리의 출발점은 얼마를 넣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오래 하느냐예요. 예를 들어볼게요. A는 서른 살에 매달 삼십만 원씩 투자를 시작해서 예순 살까지 했어요. B는 마흔 살에 매달 오십만 원씩 투자를 시작해서 예순 살까지 했어요. 누가 더 많이 모았을까요? 답은 A예요. 같은 예순 살인데 A는 약 사억 원, B는 약 이억 오천만 원이에요. B가 매달 더 많은 돈을 넣었는데도 A가 훨씬 많아요. 왜 그럴까요? 시간 때문이에요. A는 삼십 년 동안 복리가 쌓였고 B는 이십 년 동안만 쌓였어요. 그 십 년의 차이가 일억 오천만 원이라는 엄청난 격차를 만든 거예요. 이게 복리의 진짜 힘이에요. 그래서 복리는 돈의 싸움이 아니라 시간의 싸움이에요. 돈이 없을수록 지금 바로 시작해야 해요. 왜냐면 당신에게 남은 건 시간이니까요. 십만 원도 괜찮아요. 오만 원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멈추지 않는 거예요. 오 점 복리는 빨리보다 끈기가 중요해요. 투자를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이 자주 하는 실수가 있어요. 이번 달 수익 별로네. 일 퍼센트밖에 안 올랐어. 시장 빠진다던데 빼야겠다. ETF 말고 단타가 낫지 않나? 비트코인이 대박이래. 거기로 갈아타야겠어. 이게 바로 복리를 끊어버리는 행동이에요. 복리는 결과를 보는 게 아니라 시간을 쌓는 일이에요. 오늘 일 퍼센트 올랐다고 좋아하고 내일 이 퍼센트 빠졌다고 불안해하면 복리는 절대 안 쌓여요. 부자들이 공통으로 하는 말이 있어요. 시장을 이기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시장에 오래 남는 것이다. 정말 맞는 말이에요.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시장이 반 토막 났어요. 많은 사람들이 패닉에 빠져서 다 팔아버렸죠. 이제 끝이야. 더 떨어질 거야. 근데 그 자리를 지킨 사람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십 년 뒤 그들의 자산은 두 배, 세 배가 됐어요. 왜냐면 시장은 다시 회복했고 더 높이 올라갔으니까요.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시장이 삼십 퍼센트 폭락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이제 진짜 끝이야 라고 했지만 이 년 뒤엔 오히려 역대 최고점을 찍었어요. 시장은 항상 오르락내리락해요. 근데 장기적으로 보면 우상향이에요. 왜냐면 인류는 계속 성장하니까요. 애플, 구글, 테슬라, 엔비디아 이런 회사들은 이십 년 전엔 아무도 몰랐어요. 근데 지금은 세상을 바꿨죠. 앞으로 이십 년 뒤엔 또 어떤 회사가 나올까요? 우리는 몰라요. 근데 확실한 건 세상은 계속 발전한다는 거예요. 그 흐름 위에 돈을 두는 게 장기 투자예요. 그래서 복리는 속도가 아니라 끈기예요. 육 점 장기 투자는 돈의 기술이 아니라 삶의 태도예요. 장기 투자는 단순히 오래 투자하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을 믿는 훈련이에요. 매달 꾸준히 투자하는 의지, 남들이 흔들릴 때 버티는 신념, 단기보다 장기를 보는 시야, 이 세 가지가 합쳐져야 복리가 작동해요. 이건 단순한 재테크가 아니라 인생 태도의 문제예요. 당신이 다이어트 할 때를 생각해보세요. 첫 주엔 의욕 넘치죠. 나는 이번엔 진짜 뺄 거야. 근데 이 주 차에 체중계 올라가 보니까 영 점 오 킬로그램밖에 안 빠졌어요. 뭐야, 이것밖에 안 빠져. 그래서 포기해요. 근데 삼 개월, 육 개월 꾸준히 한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십 킬로그램, 십오 킬로그램 빠지죠. 투자도 똑같아요. 처음 일 년은 별로 안 불어나요. 뭐야, 삼백만 원밖에 안 돼. 근데 오 년, 십 년 지나면 그때는 수천만 원, 수억 원이 돼요. 그래서 장기 투자는 숫자가 아니라 태도예요. 나는 미래의 나를 믿는다. 이 마음으로 매달 십만 원이라도 투자하는 게 진짜 복리의 시작이에요. 칠 점 돈이 없어서 못한다는 말은 사실 미래를 믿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많은 직장인들이 이렇게 말하죠. 내가 지금 투자해서 뭐 하겠어. 지금도 빠듯한데 십만 원 넣어봤자 티도 안 나잖아. 근데 그 말은 사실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나는 미래의 나를 믿지 않는다. 왜냐면 지금의 십만 원이 작아 보여도 십 년, 이십 년 뒤엔 당신 대신 돈이 일하게 되거든요. 예를 들어볼게요. 당신이 지금 서른 살이고 매달 십만 원씩 투자한다고 해요. 예순 살이 되면 약 일억 이천만 원이에요. 에이, 그것밖에 안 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생각해보세요. 그건 당신이 직접 일해서 번 돈이 아니에요. 돈이 알아서 일해서 불어난 거예요. 그리고 그 일억 이천만 원이 있으면 뭘 할 수 있을까요? 매달 오십만 원씩 생활비로 쓸 수 있어요.
약 이십 년 동안요. 그러면 당신은 여든 살까지 최소한의 생활비 걱정은 안 해도 돼요. 이게 바로 돈이 당신의 노동을 대신하는 구조예요. 이 구조를 만드는 게 장기 투자예요. 팔 점 부자는 정보가 아니라 태도에서 갈려요. 사람들은 맨날 이렇게 물어봐요. 뭐 사야 돼요? 삼성전자, 괜찮아요? 지금 들어가야 돼요? 기다려야 돼요? 비트코인 살까요? ETF 살까요? 근데 부자들은 그런 거에 집착하지 않아요. 그들은 하나의 원칙만 믿어요. 시간은 시장보다 강하다. 뭘 사느냐보다 중요한 건 얼마나 오래 들고 가느냐예요. 워렌 버핏이 이런 말을 했어요. 내가 좋아하는 주식 보유 기간은 영원이다. 영원이에요. 그냥 평생 들고 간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좋은 회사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강해지니까요. 애플은 이십 년 전보다 지금이 훨씬 강해요. 구글도 마이크로소프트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부자들은 언제 팔까 늘 고민하지 않아요. 그냥 들고 가요. 그리고 그 시간 동안 복리가 쌓여요. 좋은 자산을 꾸준히 오래 보유하는 게 단기 매매 천 번보다 훨씬 강력해요. 구 점 장기 투자는 결국 불안한 삶에 대한 보험이에요. 우리가 불안한 이유는 세상이 불확실해서예요. 내일 회사가 나를 자를 수도 있고, 건강이 나빠질 수도 있고, 부모님이 아프실 수도 있고, 돈이 모자라서 선택이 제한될 수도 있어요. 우리는 항상 불안해요. 나 괜찮을까? 미래가 어떻게 될까? 근데 장기 투자는 그 불안을 확률의 편으로 바꿔줘요. 물론 내일 주식이 떨어질 수도 있어요. 다음 달 경기가 안 좋을 수도 있어요. 근데 오 년, 십 년, 이십 년 동안 세상이 오르락내리락 해도 인류 전체는 꾸준히 성장해왔어요. 백 년 전에는 자동차가 없었어요. 오십 년 전에는 컴퓨터가 없었어요. 이십 년 전에는 스마트폰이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요? 모든 게 있어요. 앞으로 이십 년 뒤엔 또 뭐가 생길까요? 에이아이, 양자 컴퓨터, 우주여행? 우리는 몰라요. 근데 확실한 건 세상은 계속 발전한다는 거예요. 그 방향 위에 돈을 두는 게 장기 투자예요. 이건 단순한 재테크가 아니라 미래의 성장에 투자하는 태도예요. 십 점 당신의 월급은 노동의 기록, 투자 계좌는 시간의 기록이에요. 월급은 당신이 일한 만큼 버는 거예요. 한 달 동안 고생한 대가죠. 근데 복리는 달라요. 당신이 기다린 만큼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중요한 건 얼마 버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오래 유지하느냐예요. 직장에서 오래 일하면 경력이 쌓이잖아요. 신입일 때는 연봉 삼천만 원이었는데 십 년 차 되면 육천만 원, 이십 년 차 되면 일억 원 이렇게요. 투자도 똑같아요. 오래 해야 복리가 쌓여요. 일 년 차에는 백만 원이었는데 십 년 차에는 이천만 원, 이십 년 차에는 일억 원 이렇게요. 결국 시간은 둘 다의 핵심이에요. 당신의 커리어도 당신의 자산도 시간이 쌓여야 커져요.
십일 점 복리는 돈의 눈덩이가 아니라 삶의 눈덩이에요. 복리는 투자에만 적용되는 게 아니에요. 삶 전체에 적용돼요. 당신이 매일 책을 십 분씩 읽으면 일 년 뒤엔 십 권을 읽게 돼요. 십 년 뒤엔 백 권을 읽게 돼요. 그러면 당신의 사고방식이 완전히 달라져요. 당신이 매일 운동을 삼십 분씩 하면 일 년 뒤엔 몸이 달라져요. 십 년 뒤엔 건강이 완전히 달라져요. 당신이 매일 사람들에게 친절하게 대하면 일 년 뒤엔 인간관계가 달라져요. 십 년 뒤엔 인생이 달라져요. 이게 다 복리예요. 작은 습관이 시간이 쌓이면 엄청난 결과를 만들어요. 투자도 마찬가지예요. 매달 십만 원씩 넣는 게 작아 보여도 십 년, 이십 년 쌓이면 인생이 바뀌어요. 십이 점 지금 시작하지 않으면 십 년 뒤에도 똑같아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해요. 나중에 할게요. 지금은 바빠서요. 여유 생기면 하려고요. 근데 십 년 뒤에도 똑같은 말을 하고 있을 거예요. 왜냐면 나중은 절대 안 와요. 항상 지금이 바쁘고 항상 지금이 여유 없고 항상 지금이 힘들어요. 그래서 지금 시작해야 해요. 완벽한 타이밍은 없어요. 시장이 오를 때도 떨어질 때도 언제든 시작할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시작하는 거예요. 십삼 점 복리는 믿음의 게임이에요. 복리는 숫자의 게임이 아니라 믿음의 게임이에요. 나는 미래가 더 나아질 거라고 믿는다. 나는 내가 꾸준히 할 수 있다고 믿는다. 나는 시간이 나를 도와줄 거라고 믿는다. 이 믿음이 있어야 복리가 작동해요. 시장이 떨어질 때 사람들이 이제 끝이야 라고 할 때 당신은 이건 기회야 라고 생각할 수 있어야 해요. 그게 복리를 만드는 태도예요. 십사 점 결론 돈이 없을수록 더 빨리 시작해야 해요. 돈이 없다고 투자를 미루면 안 돼요. 지금 당신이 가진 건 돈이 아니라 시간이에요. 부자는 돈으로 복리를 만들지만 당신은 시간으로 복리를 앞당길 수 있어요. 복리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습관, 끈기, 믿음, 인내의 조합이에요. 작게 시작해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멈추지 않는 것. 시간은 당신 편이에요. 십 년 뒤, 이십 년 뒤, 당신은 오늘의 당신에게 감사할 거예요. 그때 시작하길 정말 잘했어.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세요. 지금의 당신이 십 년 뒤에 당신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오늘 시작하는 작은 장기 투자 하나예요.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시간이 있어서 당신은 할 수 있어요. 지금, 바로 지금 시작하세요. 당신의 미래는 오늘 당신이 내리는 작은 결정에서 시작돼요.